시험장에서 그 목소리가 들려서 문제를 정말 빨리 풀었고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32살 직장인이고요. 33회 최종 합격한 사람입니다. <laughs> 제가 어렸을 때 대학교 다닐 때 토플 공부를 해커스에서 2달 동안 다니고 진짜 좋은 점수를 받았던 기억이 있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 공인중개사 한번 준비해보자 했을 때도 망설임 없이 해커스를 선택을 했고요. 또 보니까 그 나중에 찾고 보니까 다른 학원들은 조금 환불을 해줘도 일부만 해준다는 말들이 많았는데 해커스는 뭐 교재비까지 전체 다 해준다는 말에 조금 신뢰가 가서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정확한 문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교수님들 강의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근데 현장에서 시험장에서 그 목소리가 들려서 문제를 정말 빨리 풀었고 뭐 중개사법이나 공법도 한 20분 내로 다 풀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때도 부동산 학개론 선생님께서 마지막 수업에서 말씀하셨어요. 왠지 이 학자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이론 나올 것 같습니다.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당시에 사실 그 이론이 잘 기억은 안 났거든요. 그래도 이름이라도 외워놓자 라는 마음으로 딱 외우고 들어갔는데 두 번째 페이지에 딱 그 문제가 나와서 마음의 안도감을 갖고 그 이후부터 너무 쉽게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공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웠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눈에 보는 체계도인가? 한종민 교수님 그 강의를 들었는데 말은 몰라도 그것도 한 두세 번 반복을 하다 보니까 아, 구조가 보여서 아, 여기서는 이게 조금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, 이 숫자는 외워야겠네, 이런 감이 생겨서 60점 맞는 데는 큰 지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커리큘럼도 너무 복잡하지 않고 심플하고 또 그리고 그냥 따라만 가면 끝까지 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았고요. 사실 수험을 준비하면서 제가 기간이 워낙 짧다 보니까 어느 날은 나 이거 합격하겠네 이러고 싶다가도 또 어떤 날은 아, 이거 합격 못하겠는데 너무 불안하다, 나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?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그때마다 어떻게 교수님들이 아시고 여러분 끝까지 자리를 지키세요. 지키시면 누구나 딸 수 있는 시험입니다. 이 말을 해주셨던 게 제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인 것 같아서 네, 해커스는 그냥 하면 된다가 저의 답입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강사님들 믿으시고 또 해커스 이제 응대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너무 좋거든요. 내가 잘 모르니까 뭐 이쯤에는 어떤 걸 공부해요 이렇게 하면은 자세하게 상담을 해주셔서 선생님들 믿고 또 서포트 해주시는 직원분들 믿고 끝까지 그냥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은 합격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